11월 4일 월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디모데전서 2장 8절부터 15절까지입니다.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음이라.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오늘 본문에서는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통해 에베소 교회에 무엇을 가르쳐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 앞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 말하며 오늘 본문에서는 남자와 여자에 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시의 헬라 문화의 남자들은 자신이 생각하는 이념을 이야기하며 서로 논쟁하고 주장하는 것을 즐겨했던 문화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논쟁에 따른 다툼과 갈등, 그리고 차별까지도 이어지는 상황이 벌어지며 상대와의 관계가 어려워지는 경우가 드물었습니다. 하지만 성경의 가르침대로 예수님의 정신을 본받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내 몸을 사랑하듯 이웃을 사랑하고 남을 사랑하며 용서하는 가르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남자들의 일상에서 흔하게 있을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잘못된 것임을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보며 우리가 살아가는 일반적인 문화와 풍습에 따르는 것들이 진리가 아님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문화와 세상을 살기 이전에 성경에서의 가르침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생각하게 하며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오늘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이 당시에 분노와 다툼이 빈번하며 관계 중심보다 자신의 지위와 권력이 먼저였다면 오늘날 이 사회에 무엇이 앞서 있는지를 생각하며 성경 말씀 앞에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세상을 향한 헛된 마음을 돌이키는 것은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는 것이라 말합니다. 손을 든다는 것은 항복의 의미도 있지만 내가 할 수 없고 철저히 의지하는 표현입니다. 이 세상의 주인 되시며 주관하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그 하나님의 지혜와 은혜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다음에는 여자에 관한 것입니다.
여자들에게는 꾸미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옷을 입는 것, 자신의 이목구비에 치장을 하는 것을 주의할 것에 대해 말합니다. 이때 당시의 여성들의 모든 유행은 아데미 신전의 여사제들이 꾸미는 아름다움을 따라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상을 섬기는 죄악의 모습에 아름다움을 추구하고 예쁘게 자신을 가꾸는 것이 제일이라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신앙과 신념은 세상에 마음을 둘 수가 없습니다. 세상이 따르는 대로 살며 하나님을 믿으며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성경에서는 유행을 따라 꾸미는 것을 조금만이 아니라 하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단정하여 마음의 선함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세상은 외모 지상주의가 제일이라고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무엇이 바른 것인지 아닌지 생각해보며 내 주변 사람들에게 참된 사랑으로 선행을 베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지음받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고 하지만 세상에 속하여 넘어지고 흔들리는 마음임을 깨닫게 하셨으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남자와 여자로서 살아가야 할 의무를 잘 알며 하나님의 창조 섭리 안에서 살아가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신 그 은혜 안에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잘 분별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